대표가
구조한 개 수백 마리를 몰래 안락사시켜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박소연 대표가 직접 지시했다며 구조 실적을 높이려고 대규모로 개들을 구조했는데 비용이 감당 안 돼 안락사를 시킨 거라고.
작년 10월이었어요. 제가 예전에 동물 관련 취재를 하면서 알게 됐던 동물단체 관계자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연락을 해왔어요. 그래서 그분께서 말씀하시길 케어라는 단체 내부에서 수년 동안 이제 수백 마리의 구조 동물들을 안락사를 직접 했다는 제보자가 있다. 내용은 굉장히 충격적이었는데 이 부분들을 검증하고 또 이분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또 케어 측의 반론도 듣고 하는 그런 시간들이 좀 걸렸고, 또 중간중간에 케어 내부에서 안락사를 하신 분께서 굉장히 많이 망설이셨어요. 왜냐하면 이 보도가 나가게 되면 지금 케어에서 보호하고 있는 588마리의 동물들이 후원금이 끊겨서 다 죽는 거는 아닐지, 이 보도 때문에 오히려 더 많은 동물들이 희생당하는 건 아닐지, 결론적으로는 이분께서도 이런 구조하고 안락사시키고 또 구조하고 이런 악순환을 끊어야 되겠다고 결심을 하시면서 작년 12월 말부터 급물살을 타게 됐고 보도가 나가게 됐습니다. 취재를 해서 보니까 이게 단순히 제보자분이 박소연의 지시를 받고 얼마를 안락사했다는 진술만 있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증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박소연 대표가 자신의 안락사 지시를 시행할 수 있는 사람들을 단체 카톡방에 초대를 해놓고 그 단체 카톡방에서 안락사를 지시하고 그다음 그 안락사를 시행하고 또 보고를 받은 그런 구체적인 카카오톡 대화방 그 증거들이 있었고요. 또 녹취 파일들도 또 저희가 많이 확보를 했는데,
개농장에서 데려온 애들도 사실은 거기서 죽느니 그냥 안락사 시키자고 데려오는 거라 입양인의 애들이 뭐 아파서 죽었다니 뭐 이런 식으로.
약물과 관련해서는 제보자분이 이제 안락사에 필요한 마취제나 또 약물들을 이 정도를 샀다라고 박소연 대표에게 보고를 하고, 박소연 대표는 알았다, 이 정도 약물이면 진돗개 한 200마리 정도를 죽일 수 있는 양이냐, 필요하면 더 사도 좋다 라고 이 약물 구입에 대해서 보고를 받고 또 구체적으로 승인하고 지시하는 그런 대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제 제가 그 차에 보통 많이는 3마리, 2마리 뭐 이렇게 하는데 이제 저희 옆에 있는 차로 한 7마리 이상 해갖고 한번 그렇게 해서 안락사한 적이 있어요.
지금 제보자의 증언에 따르면 제보자 본인이 안락사를 직접 시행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분의 증언에 따르면 2015년 초부터 지금까지 한 200마리 이상의 동물들을 안락사를 시켰다라고 지금 증언을 하고 있고요.
안락사 자체가 불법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그 지금 지방자치단체의 승인을 받아서 그 운영되고 있는 보호소들이 있어요. 그 보호소들을 보면 법적인 규정에 따라서 유기동물을 들여왔는데 10일 이내에 새 주인을 찾지 못하면 이 동물의 어떤 수의학적인 소견이라든지 그다음에 그 어떤 뭐 현실적인 판단을 고려해서 지방자치단체장이나 관계자의 승인 하에 안락사를 시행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지금 관련 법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이 케어 같은 곳에서 운영하는 사설보호소들이거든요. 이 사설보호소들 같은 경우는 명백한 법적인 규정이 잘 없습니다. 그래서 박소연 대표도 계속 그런 법적인 규정의 허점을 이용해서 예전부터 계속 지속적으로 이렇게 안락사를 시행을 해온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런 법적인 규정이 있느냐 없느냐를 떠나서 이렇게 안락사를 몰래 시행을 해왔고 또 동물 보호를 하고 구조를 한다고 했던 사람이 또 밖에는 안락사를 시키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했던 사람이 이렇게 암암리에 수백 마리를 지속적으로 안락사했다는 그 부분이 문제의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거고요. 다른 동물단체들이 지금 권익위에도 신고를 하고 형사적인 절차도 진행하고 있는 부분의 포인트가 세 가지입니다. 일단 첫 번째는 동물보호법 위반. 그래서 법적으로 명확한 규정은 없지만 어쨌든 이 절차를 투명하게 밟지 않고 또 지자체의 어떤 신고나 이런 의무들을 지키지 않고 지속적으로 안락사를 암암리에 시행해 왔다는 것에 대해서 동물보호법 위반의 혐의가 있다. 두 번째는 상습 사기입니다. 박소연 대표가 이 케어에 후원금을 냈던 후원자들을 속였다라고 보고 있는 건데요. 박소연 대표는 2011년 이후에 케어는 안락사를 하고 있지 않다. No-kill shelter라고 해서 안락사 없는 보호소를 운영하고 있다라고 여러 차례 공공연하게 공표를 하고 이야기를 해왔거든요. 그리고 그걸 믿고 후원자들은 케어에 돈을 내고 지지를 했던 것이고, 근데 그 사람들 모르게 이렇게 지속적으로 안락사를 해왔다는 거니까 이거는 후원자들을 기망한 것이다 라고 보고, 이 기망이 또 한두 차례도 아닌 여러 차례 상습적으로 이루어졌다고 보고 상습 사기 혐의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업무상 횡령의 혐의도 있다라고 동물단체들과 이제 변호사들이 보고 있는데, 후원자들은 이 돈이 자기가 낸 돈이 이런 안락사를 하는데 필요한 약물을 사고 그 안락사된 개들의 사체를 처리하는데 돈이 쓰일 거라고는 생각을 못하고 돈을 낸 거잖아요. 목적이 정해져 있는 이 후원금을 목적과 다르게 사용을 한 것은 업무상 횡령의 여지가 있다라고 보고 이렇게 동물보호법 위반, 상습 사기, 횡령 이 세 가지의 혐의를 두고 권익위 신고도 하고 또 지금 형사고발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그 개인적으로 이렇게 반려동물을 아주 좋아하고 개를 사랑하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는데 이렇게 취재를 계속 하게 되면서 너무 좀 안타까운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안락사 당한 이 동물들의 입양 기록 카드, 그 개들의 사진 이런 것도 다 보게 됐는데, 개농장이나 이런 곳에서 살다가 이제 구조가 된 다음에 더 살 수도 있었는데 뭐 그렇게 치명적인 질병이 아닌데도 원칙 없이 안락사가 되고 어딘가에 이제 폐기물로 처리가 되는 그런 개들의 사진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많이 일단 안타까움과 이런 것들을 느꼈고요.
전체 동물의 복지를 위해서 아픈 상황, 적응하기 어려운 상황, 기준이 없다라는 거에는 동의할 수 없고요. 모금 때문에 구조한다? 정말 그건 너무 어리석은 왜곡된 말이고요.
보도가 나간 뒤에 이 후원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중단되고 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한테 제보해 주신 분도 그렇고 케어의 내부 구성원도 그렇고 케어가 지금 보호하고 있는 588마리의 동물들이 굶어 죽거나 폐사하지는 않을까 그런 우려가 굉장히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후원자들이 후원을 끊는 부분은 박소연 대표에 대한 배신감에서 기인한 부분이 크거든요. 이렇게 안락사를 암암리에 시행한 사람이 계속 대표로 있으면 어떻게 믿고 돈을 내겠느냐, 이런 그 심정으로 후원을 끊는 부분들이 많은데, 케어의 그 모토가 그거거든요. 끝까지 동물 편에 남겠습니다. 이게 케어의 모토인데, 케어가 보호하고 있는 동물들을 지키기 위해서는 박소연 대표가 좀 진정 어린 사과와 책임을 지는 모습을 빨리 보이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